네, 방마다 욕조가 이렇게 큰 게 있어가지고 어, 피로를 푸는데 좋습니다. 일본에서는 히노키탕이라고 그러는데 어, 한국도 이렇게 욕조실이 잘 돼 있네요. 일부러 이제 이런 시설이 있는 데를 선별해 가지고 어, 예약을 했는데 뭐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별도로 샤워 시설도 되어 있고 그리고 아주 조용하고 위치도 나쁘지 않고요. 네. 요즘은 비데, 네, 비데가 되어 있는 네, 그런 시설하고 뭐 기본적 시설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부산을 선택한 게 어, 뭐 예전에도 여러 번 와봤지만은 서울 쪽을 원래 잡으려고 그랬는데 숙박료가 상당히 비싸졌습니다. 어, 왜 그런지 모르지만 아마 관광객이 늘어서 그런 것 같고요. 원래 묵던 데 알아봤더니 평소에 묵었던 거에 거의 두 배 이상. 네, 부산은 그나마 좀 나아가지고 네, 이쪽으로 며칠 묵으면서 그냥 네, 나중에 서울하고 제가 어, 살고 있는 쪽 예전에 고향이었던 데 한번 둘러보고 예, 그리고 나서 이제 캐나다로 돌아갈 생각입니다.